마인크래프트를 보고 왔어요. 마인크래프트 영화를 보고 왔는데 우선은 얘기를 해드리자면 약간 스- 어 스포가 있을 수 있다. 아 그러니까 어 스포는 안 할 건데 약간 어떤 느낌인지 얘기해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. 저를 말씀드리자면 마인크래프트를 열 시간도 안 해본 사람입니다. 그래서 마인크래프트의 초보자 시점, 초보자 시점에서 영화를 얘기를 해드리면 주인공이 잭 블랙, 그리고 아쿠아맨의 제이슨 모모아, 그리고 웬즈데이의 주인공 중 한 명인 엠마 마이어스라는 분이 나와요. 그래서 이거를 약간 제가 마인크래프트 영화를 설명을 드리면 전개는 되게 빨라요. 전개는 되게 빠른 것 같아. 그리고 처음에 오프닝 때 마인크래프트를 솔직히 안 본 사람도 있, 안 해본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, 솔직히. 그래가지고 왠지 몰라도 설명을 해줘. 왜 이렇게 초반에 설명을 해주거든요. 그 점은 되게 마음에 들었어. 내가 모르는 사람이라도 이 영화가 어떤 영화다, 약간 이런 느낌을 설명을 해줘요, 얘네가. 그리고 플러스 주인공과의 그 쌓는 거 있잖아. 약간 뭐랄까, 이 주인공과 이 주인공과 이 주인공과 연계점을 만들어 나가는 게 뭐랄까 자연스러워. 연계점을 만들어 나가는 게. 그리고 약간 영화의 전반적인 스타일은 뭐냐면 이런 말을 해도 돼? 라는 느낌 있잖아. 예를 들어서 그 학생과 그 학생 주인공과 교장 선생님, 교감 선생님 만나는 장면이 있거든요. 근데 이 교감 선생님이, 교장 선생님이 이 애한테 처음 본, 오늘 처음 전학 온 애한테 막 내 이혼을 했고 뭐 어떤 거를 꿈꾸고 막 이런 얘기를 해. 그러니까 자기의 그 사생활을 거침없이 얘기해. 그래서 이제 말로써 웃기는 것도 있지만 행동으로도 웃기는 것도 있고 거침없이 얘기해요. 진짜 거침없이. 어, 빼지를 않아. 그리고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 어? 제이슨 모모아를 보면 약간 키가 크고 몸이 좋잖아요. 근데 반대로 그 약간 반전인 스타일로 애가 성격이 여리여리하게 나와. 그래서 옷도 막 핑크색 입고 나오고, 그러니까 설정을 약간 그 고정성을 약간 탈피하려는 느낌? 약간 이런 것도 약간 조금 있는 것 같고. 그리고 왜 우리 요소들이 있잖아. 뭐 예를 들어서 뭐 벽돌이 나오고 뭐 다이아몬드 뭐 이런 거 있잖아. 구, 캐릭터들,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들도 구현을 진짜 잘 해놔가지고 하나도 어색함이 없어요. 하나도 어색함이 없고 씨지도 되게 훌륭해요. 그리고 약간 무슨 느낌을 좀 받았냐면 잭 블랙이 연기를 하잖아요. 잭 블랙님이 그 연기를 하는데 중간중간에 노래하는 장면들이 몇몇 나와. 그걸 보고서 약간 스쿨 오브 락 느낌이 나. 이 사람이 음악을 하는 사람인데 선생님으로 가가지고 이제 학생들을 수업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음악을 가르치거든요. 그 영화가 있어요. 근데 그 영화 느낌이 많이 나요. 그 영화 느낌, 노래 부를 때마다 그 영화 느낌이 많이 나고. 근데 난 좀 아쉬웠던 건 더빙이 물론 잘 되긴 했어요. 잘 되긴 했는데 어 우리가 여태까지 봐, 봐왔던 그 잭 블랙이나 제이슨 모모아나 그 영어 영어로 된 영화들을 많이 봤거든요, 저는. 그래서 그런지 이 더빙의 목소리가 좀 어색하더라고 나는. 오히려 그거 말고 나는 영어로 된 자막, 영어 발음을 하고 자막으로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해. 그게 나는 한 번 더 보고 싶거든. 그 그러니까 더빙 버전 말고 그냥 자막 있는 버전으로 한 번 더 보고 싶기도 해.